제가 되게 오래된 팬카페가 있는데 거기 회장했던 친구인데
음.
예.
중국을 가서 13년 동안 사업을 하다가 한국으로 나오게 됐는데
네. 음.
음.
얘가 이제 전화를 했더라고요.
예.
음.
누나가 교회에 빠져 사신다고 얘기를 들었다.
네. 음.
어.
이렇게. 그래서
자기가 교회에서 구출한대요?
제가 아, 너도 교회 가자 그랬더니 아, 누나 진짜 이러시면 안 돼요 막 이러는 거예요.
구출해 주겠다. 어.
결국에는 3주째 걔를 전도를 했어요.
아.
정말 얘가 첫날부터 펑펑 울더라고요.
어.
아.
음.
그러더니 얘가 세 번째 나온 날
야.
예.
저한테 밥 먹으면서 고백을 하는데 자기가 1년 전에만 하나님을 알았더라면
뭐라고?
음.
공황장애를 안 겪었을 거라는 거예요.
공황장애가 있어요?
한국에 오자마자 그 중국 환경과 너무 달라서 공황장애가 왔대요.
구나.
음.
어.
그 엄마도 굉장히 착하시고 막 그런 분이었는데
음.
음.
혹시나 나쁜 생각을 할까 봐
어어. 아휴.
그렇죠.
그렇게 졸이면서
그렇지.
그 지금은 어떻게 됐대요, 그래서?
엄마까지 전도를 해서.
어.
<laughs>